제조업의 성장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안겨주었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국가의 성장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제조업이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에서 살아남기가 힘들어졌다는 것이 문제입니다. 사물인터넷이라는 것은 어떤 물건과 인간 또는 물건과 물건들이 서로 연결하는 것들을 사물인터넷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그 연결을 넘어서서 인간과 기계가 말을 할 수 있게끔 만들자라는 것이 바로 우리의 핵심 컨셉입니다. 이제 여러분들이 운영을 하고 있는 공장의 설비들이, 각 장비들이 이제 공장장님께, 대표님들에게 말을 걸게 됩니다. 공장장님, 저 몰드인데요. 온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몰드 온도에 의해서 오작동이 발생될 수 있으니 점검해 주세요. 바로 오작동이나 불량품이 일어나기 전에 기계가 여러분들에게, 공장장님들에게 알려주고 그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이 솔루션을 저희는 2년 가까이 개발을 했고요. 최근에 본격적으로 이 플랫폼을 서비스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공장에 저희가 개발했던 핵심 기술인 위콘을 이용을 해서 공장에 작동되는 각종 상황들을, 운영 상황들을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그 모니터링된 데이터들이 누적이 되고 분석을 시켜서 여러분들에게 발생될 수 있는 불량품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미리 점검하고 여러분들에게 reporting으로 제공하게 됩니다. 이것이 바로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윔팩토리, 바로 스마트 팩토리의 플랫폼입니다. 저희는 이 기술력을 모든 중소 뿌리 제조 기업에게 적용을 하고 싶고요. 그 영소 뿌리 제조 기업들이 힘을 받고 생산력 향상으로 파이팅할 수 있기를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